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수서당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장자외편 십육 편의 선성편 세 번째 단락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지행신자는 불이변으로 식지하며 불이지로 궁천하하며 불이지로 궁, 궁덕이요 이연처 기소하야 이방기성이니 우하위제디요. 여기까지입니다. 고지행신자, 옛날에 몸을 행하는 자, 실천하는 자, 이 그 행자는 여기에서는 보존하다 할 때 존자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 자기 몸을 갖다가 안전하게, 안전하게 보존했던 사람들은 불이변인의 변은 말씀변, 말재주를 어, 설명을 하지요. 그 사람들은 말재주로, 말재주로 가지고 그 자신의 지혜를, 지혜를 꾸미지를 않았습니다. 근데 요즘 사람들은 말재주로 가지고 어, 자신의 지혜를 갖다가 많이 꾸며냅니다. 아주 현란하게, 현란한 말솜씨를 하는 분들이 주로 정치하시는 분들이죠. 우리 백성들이 그 정치꾼의 말재주에 뭐, 음, 어떻게 뭐, 설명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말재주에 현혹이 되어서 판단을 잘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옛날 사람들은 그 현란한 말솜씨로 자신의 지혜를, 재주, 지식을 꾸미지를 않는다고 했습니다. 장자의 말이죠. 그리고 불이지네요. 불이지. 그리고 음, 그 지혜를, 지혜로서 또 지혜로서 그 천하의 그 만상, 천하의 그 오만 가지 행상을 다 그것을 다 공부하려고 애쓰지도 않았습니다. 않고 않으면 또 그 지혜로, 지혜로 덕을 갖다가 덕을 공부했네. 덕을 공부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아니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위연처기소, 처기소. 위연은 우리가 어, 위자한다, 바로 앉는다, 정자를 할 때 위자라고 그러죠. 그래서 거기에서 취해서 발을 정자를 정자로 해석을 해서 음, 홀로 그 자신의 자리에, 홀로 그 자신의 자리에서 어, 똑바로, 똑바로 서 있으면은, 서 있으면서, 서 있으면서 그 타고난 본성, 자연의 그 본성으로 돌아갈 뿐이다. 돌아갈 뿐이다. 또한 그 밖에, 그 밖에 무엇을 했겠는가, 했겠는가. 도고불소행함, 소행이며 덕고불소식이니 소식은 상덕이고 하고 소행은 상도하나니라 했네요. 그럼 도는, 도는 본시, 본시 그 소행, 자잘한 행실, 작은 행실인데요. 자잘한 행실로 그 이룰 수가 없, 없습니다. 도는. 그리고 또 덕은 본시, 자잘한 그 지식으로 또 지식으로 엿볼 수 있는 것이 또 아닙니다. 엿볼 수 있는 것이 아니니 그 자잘한 지식, 아주 조그마한 지식은 그 덕을 상하게 한다. 덕을 해치고, 그리고 또 자잘한 행실, 소소한 행실은 그 도를 갖다가 상하게 한다. 도를 해치게 되는 것입니다. 고로왈 정기이의라하니 락전지위 득진이라. 그 때문에 그 때문에 음, 내 몸을 갖다가 내 자신의 몸을, 음, 몸기자는 자기 자신이죠. 자신의 몸을 바로 잡을 뿐이고, 바로 이, 이 두 글자는 종결사로 뭐, 뭐 뿐이다 라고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몸을, 내 몸을 바로 잡을 뿐이다고 말한 것이니, 이 말한 것이니, 그 즐거움, 즐거움이 온전해지는 것, 온전해지는 것을 일러서, 일러서 뜻을 얻었다고 말하는 것이다. 이르는 것이다. 고지 소위 득지자는 비헌면지위하라. 옛날에 이른바 어, 옛날에 이른바 뜻을 얻었다는 것, 뜻을 얻었다는 것은 음, 수레를 타고 수레를 타고 면류관을 쓰는, 면류관을 쓰고 다니는 그런 음, 헌면은 높은 벼슬 아치죠. 높은 벼슬 아치가 되는 것을 말한 것이 아니고, 음, 뜻을 얻었다는 것은 그 높은 벼슬아치가 되었다는 것, 그것이 아니고, 그것이 아니다. 위기무이기락이의러니 금지소위 득지자는 헌면지 위아니 헌면이 재신이 비성명야라 물지 땅내 기자야니라. 음, 음, 위기무익기락이 이의네요. 그 어떤 즐거움, 그 어떤 즐거움을 더 보태도 보탤 것이, 보탤 것이 없는 것, 그 어떤 즐거움을 보탤 것이 없는 경지를 말, 이를, 이를 뿐이다. 뿐이러니. 오늘날에, 지금이죠. 오늘날의 이른바, 오늘날의 이른바 그 뜻을 얻었다는 것은, 얻었다는 것은 수레를 타고 이제 면류관을 쓰고 다니는 그런 높은 벼슬아치가 되는 것을 이런 것이니, 말하는 것이니, 이, 그러나 그, 어, 수레를 가령 수레나 면류관 따위 그 높은 벼슬, 벼슬이 그게 내 몸에 있다 하더라도, 내 몸에 미쳤다 하더라도 그것은, 그것은 인간에게 주어진 천여 본성이, 본성이 아니다. 본래 주어진 본성이 아니고, 음, 벼슬, 벼슬이라는 그, 음, 벼슬이라는 그 외물이, 외물이 우연히, 우연히 이 밖에서 들어와서 내 몸에 기생하게 된 것이다. 벼슬이라는 것이 우연하게 내 몸에 들어와서 그 기생하게 된 것이다. 기지는 기례를 불가하며 기거를 불가지니, 에, 외물이, 그 외물이 밖에서 들어와 가지고 그 기생을 하는 경우, 기생을 하는 경우, 그것이 오는 것을 갖다가 그 오는 것을 막을 수도 없다. 막을 없잖아요. 어, 막을 수도 없고, 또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가는 것을 갖다가 어, 또 머무르라고 붙들 수도 없는 것이다. 고로 불이 헌면하야 사지하며 불이 공약하야 추속하야 하여 기락피를 여차로 동이론 고로 무우이의 언이라. 그러므로 그러한 까닭에, 그러한 까닭에 옛날에 뜻을 얻었던 사람들은 이제 수레를 타고 면류관을 쓴 거지요. 수레를 타고 면류관을 쓰고 다니는 그런 높은 벼슬아치가 되었다 해서 그 뜻을 갖다가 멋대로 할, 제멋대로 할 사자죠. 멋대로 해서 어, 멋대로 부리지도 아니하며, 부리지도 아니하며 또 공궁하고 공궁하고 빈핍해서, 빈핍하다고 해서 그 세속을 갖다가 세속에 영합하지도 않는다. 세속에 따르지도 않아서 그것을, 그것을 이것과 이것과 똑같이 똑같이 즐겼다. 그것을 저것과 저것을 그것 저것을 저것 즐기는 저것을 또 이것과 즐기는 이것과 똑같이 즐겼다. 그 때문에 그 때문에 무우 근심이 없었네요. 마음에 근심이 없었던 것이었다. 금에 기거즉 불락하나니 유시관지컨댄 수락이라도 음, 수락이라도 미상불항이 아니라. 항은 망으로 해석을 했네요. 예, 그런데 그런데 오늘날에 이르러서는 오늘날에 이르러서는 그 기생했던 그 외물이 떠나가면 떠나며 가면은 곧 그것이 아, 아직 즐겁지 않다고 하나니, 이로 말미암아서 이로 말미암아서 그 살펴본다면, 앞에 얘기한 내용들을 살펴본다면은 비록 그 높은 벼슬이 찾아와서 즐거움이 있었다 하더라도 즐거움이 있었다 하더라도 그것은 처음부터 일찍이 본연의 그 즐거움은 그 없을 망, 잊을 망, 망실되지 않은 적이, 망실되지 않은 적이 없었다. 없었을 것이다. 있네요. 음, 고로왈, 고로왈 상기어물하고, 상기어물하고, 자기, 상기어물하고 실성의 속자를 위지도치지민이라 하노라 했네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기를, 자기를, 자기를 그 외물에, 외물에 잊어버렸다니, 이럴 상자죠. 잊어버리고, 또 그 세속에, 세속에 에, 끌려가서 자기의 그 본성을 또 잃어버린, 상실한 자, 이런 사람을 갖다가 일러서, 이런 사람을 갖다가 일러서 도취되었다. 도취된, 음, 인간이라고 한다 하는 말은, 도취는 거꾸로 된 것이죠. 그 본이 그 뿌리가 왜 가지 끝이 되고 또, 음, 가벼운 것이 무겁게 되어진 것, 이렇게 반대로 된 것, 거꾸로 된 것을 도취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뭐 이런 사람을 일러서 모든 본말이, 본말이 거꾸로 된 것이다. 도취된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다. 예, 오늘 이 시간은 어장자 외편 십육 편 선성편, 선성편을 마지막으로 여러분과 함께 감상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할 것을 기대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